팍 줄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는 이 운동이 맞지만 좀 더 지나면 이거 운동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 뭐를 낳아야지? 애를 낳아야지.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와 보니까 좀 많이 우리가 바뀌어야 되겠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는 교인들 간에도 이렇게 서로 모르게 교회 다녀서는 안 된다. 서로가 사랑하고 돕고 힘써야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이제 교회 노하우도 내가 지금 계속 하거든요. 나같이 말하는 사람 없어요. 그냥 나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이 맞으면 진짜 하나님이 쓰는 거야. 그지? 예. 지금 교회당 어마어마하게 잘 지면 지금은 괜찮아. 그런데 50년 지나면 인구가 4분의 1로 줄었는데 그 잘 지어놓은 교회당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텅텅 비지. 그래서 이제는 교회당도 이렇게 아파트로 이렇게 짓고 맨 위에를 터갖고 여기다가 식당하고 카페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여기다가는 예배당을 하는 거야. 그래갖고 그냥 들어가서 살아. 이렇게 사는 것은 들어가 살다가 아침에 4시 50분이 되면은 이제 딱 틀면은 방송이 다 나가잖아. 알려드립니다. 예배 시간이 다가옵니다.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쪼르륵 내려와서 여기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올라가 있다가 또 식사 시간입니다. 올라오세요. 그러면 쪼르륵 올라와서 여기서 밥을 먹는 거야. <laughs> 이렇게 공동체로 살면 첫째 외롭지 않고, 두 번째 혼자 살면 생활비가 300만 원 들면 이렇게 뭉쳐 살면 200만 원도 안 듭니다. 세 번째, 혼자 하면 각자 방마다 해 먹어야 되는데 여기 올라와 먹으면 그냥 안 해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외로움도 해결이 되고, 그러면 이 교회당은 망할 수가 없어요. 앞에도 이거 뭘 망합니까? 이 교회당 하나 있는 게. 이거는 이제 최소로 이렇게 하면 30명에서 50명이 됩니다. 이거를 10동을 만들면 300명에서 500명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회가 가야지, 지금처럼 예배만 드리기 위해서 만든 교회당으로 가면은 앞으로는 몇 교회는 괜찮겠지만 전반적으로는 어렵다. 이미 그게 유럽 교회가 증명이 됐잖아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교인들한테 신청을 받았어. 네, 이 아파트를 한번 지어서 분양을 해서 한번 들어가서 단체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신청을 할 사람 해라 그랬더니 지금 막 신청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그런데 이거를 잘한 게 누구냐? 이단이요. 나 참 정말 이단이 잘해 이거를. 그 왜 그런가 봤더니 거기는 왜 문제냐 그러면 이걸 다 지 앞으로 해놔. 그런데 나는 개인 앞으로 주는 거야. 이렇게 각자 각자. 그리고 여기와 여기만 공동으로 사는 거야. 이거는 네 집에서. 그러면 대전은 이제 집이 좋으면은 전에는 1,500만 원이 분양가가 지금은 1,800, 2,000만 원까지 가요, 대전은. 예, 그런데 뭐 조금 이렇게 하면 싸게 지을 수 있거든. 한 1,200이나 좀 그러면 싸잖아. 그러면 또 물어봤더니 17평에서 25평까지 신청을 하더라고. 이것도 <laughs> 애들하고 있을 때 34평이 좋지, 다 나가고 둘만 있으면 청소도 애물단지요. 이거 항상 입장이 이게 바뀌는 걸 알아야 돼. 이게 항상. 그리고 나이 든 남자들 잘 들으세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여보 밥 줘, 그 말이요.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삼식이에요, 삼식이. 그래서 내 남자들에게 나갔으면 먹고 들어와. 나갔으면 먹고 들어와. 왜냐하면 여자들은 처음에는 괜찮아. 근데 나이 먹으니까 아휴 뭐해 먹는다냐, 아휴 뭐해, 이게 십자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자꾸 밥 달라고 하면은 알았어 여보 해줄게 해줄게 이러다가 언제부턴가 아버지 저 인간 안 데려가고 지금 뭐 하시나이까. 여자만 그러는 게 아니요, 남자도 그래요. 그래갖고 여자가 죽었어요, 충격으로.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이제 관에다 넣어갖고 계단을 돌아 내려가다 보면 이 관이 길어가지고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니까 돌아 내려다 쾅 부딪혀 버렸네. 이 관을 쾅 부딪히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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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리가 나는 거야. 깜짝 열어보니까 살아나 버렸네. 이게 쾅 부딪 충격받아갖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갔어. 여보 울다 보니까 또 죽었어. 완전히 깨어난 게 아니고 죽은 거야. 다시 염을 해갖고 내려가는데 세상에 이번에는요 남자가 앞에 서서니 살살이요, 부딪히지 않게 살살, 에? 부딪히지 않게 살살. <laughs> 그래도 한번 웃은 것만 해도 여러분은 그래도 이제 이따 저녁에 또 울을 거니까 괜찮아. 낮에 웃고 밤에 울고 그냥, 그지? 예. 그래서 이제 내가 볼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분이 살다가 이제 죽을 때가 되면 원래 이 집은 누구한테 줘야 돼? 자식한테 줘야 하잖아. 근데 자식이 굳이 살만하고 이거 주려면 또 세금 나오니까 그냥 이 교회에다 기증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잘 보세요. 이거는 이제 방이 비었잖아. 그럼 이제 월세로 놔. 그러면 이 월세 세금이 교회로 들어오면은 한 서너 채만 그렇게 해놓으면 여기 사는 사람들은 거의, 그지? 자, 그런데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여기서 쌈 붙으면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 쌈 붙으면 밥 먹으러 한 팀이 안 올라와. 그래서 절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싸우면 안 된다. 그냥 이해의 폭을 넓히자. 그래서 뭐 하지 말자? 싸우지 말자. 다투지 말자. 아멘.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내 전 목사님하고 가만히 지금 이거 모임 해가면서 나라도 바로 세우고 교회도 바로 세우고 문화도 바로 세워서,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저는 아파트에서 수십 년을 살았어요. 수십 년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앞집, 옆집, 윗집, 아랫집 거의 가본 적이 없고 거의 그 사람이 와본 적이 없어요. 말만 아파트지 독도에서 살더라고. 맞아, 틀려? 가지를 못하고요, 오지를 못해요. 그냥 한 동에서 살 뿐이지. 그런데 여기는 갈 곳도 없어. 모이면 다 모이고, 내려가면 다 모이고, 모이면 다 모이고, 내려가면 다 모이고, 얼마나 재밌어. 할렐루야. 자, 그러면 내 생활비가 150만 원밖에 안 들어, 한 달 사는데. 근데 이제 그 옆에 사람은 정식 아파트에 살아. 자기가 해먹어. 생활비가 300만 원 든디야. 그러면 둘이 만나 얘기할 거야. 집이는 얼마 들어? 우리는 150만 원도 안 드는데 너 한번 와서 먹어볼래? <gasps> 150만 원밖에 이렇게 맛있게 먹어? 우리는 300만 원으로 이렇게 막 맛이 없어. 그러면 여기 올라올까 안 올까? 근데 여기 오려면 100% 어디를